수영장에 도착했습니다. 아, 역시 아무도 없는 듯 하고요. 아, 있네, 있네.
오늘은 드디어 방콕 1차 여행을 마치고 치앙마이로 가는 날입니다. 수완나품 공항에서 타이 비엣젯 비행기를 타고 날아갈 예정이고 1시쯤에는 공항으로 출발을 해야 하기 때문에 오전은 조금 여유롭게 호캉스를 즐기기로 하였습니다.
일단 칫롬역으로 가는 셔틀을 탔습니다.
체크아웃하고 시간이 애매하게 1시간 정도 남아서 일단 칫롬역까지 셔틀을 타고 걸어서 센트럴 월드를 살짝 찍먹한 뒤에 택시를 타고 공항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1층부터 무슨 야시장처럼 또 이렇게 돼 있네. 되게 협소한 쇼핑몰이야. 너무 길이 좁다.
엄마 무서워.
<laughs> 겁나 큰데?
어.
20바트면은
1,000원.
1,000원도 안 하지. 900원? 말라탕.
인기 많은데?
그러게, 태국에서도 마라탕 인기가 엄청나네요. 일단 나와서 센트럴 월드 갑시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그래, 그래, 그래.
애프터유 여기 있다.
아, 어?
망고빙수 줄 하나도 안 서잖아 여기.
대박.
아, 시원하긴 하네. 1층은 대부분 여성용품이라 사실 제가 볼 건 없음.
어, 오소이도 우리나라 브랜드인데?
그래?
응.
초보 유튜버 티남?
티나요.
저
아, 마리떼도 있어.
말때 우리나라 거야?
어.
아,
우리나라에서 라이센스를 사서 다 그냥 우리나라 거야.
이렇게 이게 한 200밧. 비싸다.
<gasps> 비싸네.
거의 8, 9천 원이야? 근데 지금 우리나라보다 더 비싸. 엄청 높아서 왠지 다 쏟아져 내릴 것 같은데. 수완나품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국내선을 타고 치앙마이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앙마이 도착했습니다. 택시 왔습니다. 사와디카. 확실히 치앙마이가 좀 덜 발전된 동네라 그런지 푸릇푸릇함이 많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또 한때 치앙마이 한국인들 정말 많이 놀러 갔던 것 같은데 지금은 사람 별로 없는 것 같고 비행기에서도 한 명도 못 봤어요. 근데 일단 도시 이미지는 완전 푸릇푸릇해서 좀 되게 자연과 함께하는 느낌? 왜 한국인들이 그렇게 많이 약간 힐링의 도시로 이렇게 찾아왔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Thank you. Bye bye.
Thank you. 아, 도착했습니다. 되게 찾기 어려웠는데.
와, 느낌 있는데?
네.
형민.
어머!
왜?
비행기 놓고 내렸다. 진짜 놓고 내렸네?
그 앞에 거 넣어놓은 거?
어. 너 어떡하지?
왜 걷다 뒀지?
가방을 내가 들고 있다가 위로 올리라 그래서 망했다.
우당탕쿤. 못 가나 이제 그럼 방콕도? <laughs> 여권 없어서 비행기도 못 타는 거 아니야?
치앙마이 공항에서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희망을 나도 품고 있어. <laughs> 그냥 방 딱 한 칸. 이거 냉장고 있고, 이건 뭐야? 아, 이게 따로 방이 또 있구나. 바깥은 약간 요런 view? 와, 멋있네요. 화장실 굉장히 널찍하고요. 아, 이제 여권 잃어버렸으니까 찾을 방법을 좀 생각해봐야겠습니다.
구경하고 와. 나는 일단 전화 좀 받아야 되니까. 아니면 이 숙소를 한번 구경해. 뭐 라면도 공짜고 뭐도 공짜고 하더만.
숙소 한번 보려고. 아, 그랬어?
그래서 1층에, 그러니까 올라오기 딱 그 전에 막 키친 보여줬잖아.
아,
거기에 뭐 시리얼이랑.
패스포트를 비행기에 두고 온 이슬이는 열심히 여기저기 연락해서 일단 방법을 좀 찾은 것 같아요. 와, 이런 테라스 같은 공간이 있네. A룸, B룸, C룸. 그리고 1층은 공용 공간.
이슬이의 운수 좋은 날은 이제 끝인가?
생각보다 숙소 좀 <laughs> 후지고.
응. 이 고르면 좋은데 내가 골라서 그래. 그런 것 같아. 항상 내가 고른 거는 나도 뭔가 열심히 고른다고 고르거든? 약간 조금 이상한 것 같아.
근데 뭐 나는 저 정도면은 나쁘지 않는데.
공유 자전거도 있네.
애니휠? 이런 거 좋겠다. 하루 우리 이거 타고 좀 돌아다니면 되겠다.
그치?
망고 음료집인가 봐. 코코망고.
오.
아이고, 걱정이 한가득인 이슬쿤.
에휴, 제가 다 잘못해서 그런 거지 뭐.
아니에요, 내가 못 챙긴 잘못이죠. 아직까지 한국인 한 명도 발견 못함. 다들 좋은 동네에서 숙박하고 있나?
왔다. So how can I find my passport? Visit office로 오래. 찾았대. 아.
블루누들 도착했습니다. 최신 방식입니다. 베스트 8번. 면 종류를 골라야 되는 게 있어요. 우와, 크리산테뭄? 아, 국화차. 국화차 한번 마셔볼까? 국수랑 국화차가 어울리나? 나는 이거 줘. 로셀라 주스? 뭘까 이게? 좀 먹어볼래? 오, 왜 이걸 내 걸로 하냐?
바꿔서 줘.
<laughs> 얇은 면 마음에 드는데? 이건 계란면. 아, 매우 부드럽다, 고기.
맵다. 고기 맛있네.
면이 오히려 너무 얇으니까 한 덩이 같아.
그러니까 이거 괜찮은데 라면 같고 너무 실이다.
그래? 지금 날라다녀, 선풍기 바람.
One chicken 팟타이, one egg 팟타이.
한번 드릴게요.
드디어 팟타이 먹어보는.
하나, 둘, 셋. 거의 10분 만에 나온 팟타이. 에그 팟타이, 철 팟타이 한번 먹어봅시다. 야시장 도착함. 줘야지. 귀엽다.
귀여운데?
귀엽다.
<laughs> 이거 뭐야? 가방걸인가?
아, 포차코 느낌 나게 해놨네. <laughs> 저게 더 귀여워.
구워주네.
맛있을 것 같은데, 매콤한 거? 마사지 샵도.
어, 뭐야, 저거 봐. 하얗게 저거 봐.
보잉? 뭐 하는 거야?
엄청 화려해.
좀 쳐다봤다가 한 대 맞을까봐.
기세가 장난 아니야. 귀여워.
하지만
재밌겠다.
그래?
이런 거 나 한 번도 본 적 없어.
나도 없어. 600밧.
25,000원? 근데 25,000원 주고 어떻게 봐?
15분 뒤에 한다. 9시에 한다.
봐?
보고 싶어? 그럼 해.
아, 아니야, 아니야.
예. 금이여 오기여 키오토는
토미코 옥 무시하잖아.
맞아.
아니야 할 줄 알았는데.
<laughs> 나 인정하지.
How much? 250. 200?
아,
I give you 250. Made in Thailand.
아, L 사이즈 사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가? M은 좀 작을 수도 있어.
M?
아, M이야?
배가 좀 있는데? 배가? 괜찮아?
<laughs>
<laughs> 이런 거 좀 예뻐. 이거.
이거? 군번줄 같지 않아, 너무?
그게 맛인데?
그래? 그럼 사.
How much?
1,200.
오케이.
Silver.
비싼데? 너무 비싼데?
이 정도 할 것 같은데? 좀 싸게 해달라 그래, 1000바트.
Silver.
응?
1000바트.
아, 이거 봐, 이거 봐.
말하네? 박쥐도 죽어있어.
오, 대박이네.
<laughs> 이런 원피스면 입어봐, 동남아 왔으면. <laughs>
이거 엄청 많아. 이렇게 봐봐, 이렇게.
오,
여긴 다 먹는 거네.
여기 먹는 거.
여기 엄청 야한 거 있어. 뭐, 애기들 보면 안 될 것 같은데?
너무 사는 걸 망설여서 안 되겠다. 막 사야겠다. 이런 건
아니, 근데 마음에 들어야 사는 거지. 망설이지 않아.
딱 하니까 좀 나은 거야. 도야지 세트.
어, 똥민큼 좋아하는
어? 오징어? 이런 거 맛이 없을 수가 없는데, 이런 거는.
오징어잖아. 오징어 포네, 포.
이게 꽤 비싸다. 이게 60바트면 거의 4만 원 넘네.
이거 맛있다.
어? 맞다.
나.
춘나. 사보세요. 비싸다, 그래도. 550바트 나네.
뭐 얼마나 맛있는 거야?
너무 많잖아.
너무 많은데?
약간 저거는 선물용.
어, 이거 악취 제거 그런 건가 봐.
이것은 라면?
어, 이거 많이 봤어.
라면?
똠양. 되게 유명한 그 식당 아줌마랬어. 갈 때 이것도 하나 사가고 싶다.
걷고 걷고 걷다 보니 올드시티에 도착.